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읽어드릴 본문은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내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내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새벽을 함께 하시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십팔 장 전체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입을 옷, 곧 제사장 예복에 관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복을 어떻게 만들고 또 재료로는 무엇을 써야 되고 어떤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이죠. 그런데 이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오늘 읽어드린 본문에도 있겠지만 이 절에 보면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라 라고 얘기했고 삼 절 후반절에 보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하나님께서 그냥 사람들이 나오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하시지만 특별히 제사장들에게는 거룩한 모습을 띠는 것도 아름다운 모습을 띠는 것도 참 중요하게 보셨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깔끔하고 얼마나 잘 정돈되었는가를 보시는 것이죠. 저도 제가 이렇게 설교를 찍을 때가 있죠. 거의 매일 찍지만 어, 옷을 좀 신경 씁니다. 예전에는 그냥 라운드 티에 반팔 입고 그냥 했는데 생각해 보니까 그건 또 아니더라고요. 어, 꼭 고민도 합니다. 어, 이것도 잠글까 열어놓을까. 조금 편한 모습은 열어놓는 게 좀 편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옷을 단정하게 입고 또 깨끗하게 입는 건 우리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비춰지는지를 알 수 있는 방편이기도 한 것이죠. 제사장들에게 특별히 예복을 만들게 한 것은 어, 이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유가 나오지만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의도하신 바가 있다는 걸 아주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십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보면 제사장을 맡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 여기서 아들들은 네 명인데요. 네 명의 이름이 다 나와 있습니다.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 자, 이 네 명 중에 우리가 이제 이후로 본문을 보면 좀 더 나가서 보면 알겠지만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께서 쳐서 죽이십니다. 이들이 실수를 한 게 있거든요. 그리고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 자리를 이어받아서 아주 충성스럽게 잘 해갑니다. 이 절에서부터 사십삼 절까지 제사장이 입을 예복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제 알려주시는데 이 예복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가슴바지, 네, 판결 가슴바지라고 뒤에 본문에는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에봇, 에봇 어, 안에 입을 청색 겉옷, 그리고 줄무늬 속옷과 관, 띠가 있습니다. 이 속옷 가운데는요, 모시라고 하는, 우리 세마포라고 했죠? 네, 세마포 속옷, 아주 깨끗하고 순결한, 어, 이 에봇을 입지 않을 때는 평균적으로 세마포 옷만 입고 세마포 띠를 머리 관을 쓰도록 했습니다. 자, 에봇 사진을 우리가 좀 먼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에봇에는 이러한 여러 가지 타이틀이 붙게 되죠. 머리에 이제 관이 있고요. 거기에 금으로 된 여호와께 성결. 오늘 본문에서는 좀 다른 말로 나옵니다. 예, 이런 말도 있고요. 또 우리 어깨 견찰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여기 이제 홍옥 두 개가, 홍옥수 두 개가 있어서 여기에 여섯 개의 아들의 이름, 여기에 여섯 개의 아들의 이름이 새겨집니다. 그리고 이것은 멜빵이 있는데 멜빵은 조이도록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가슴바지가 있는데요. 한 뼘 되는 겁니다. 한 뼘. 한 뼘 정도. 자, 여기에는 세 개씩 총 네 줄의 어, 보석이 박히게 되고요. 각 보석마다 이 아, 야곱의 아들들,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이름이 새겨지게 됩니다. 쓰이는 실은요, 금, 청색, 자주색, 홍색, 모시, 세마포죠. 네, 세마포 끈, 백끈 이렇게도 합니다. 자, 에봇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길이를 조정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되겠고요. 멜빵의 모든 고리들은 다 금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에봇의 아까 홍옥수라고 했는데요. 개역개정에서는 호마노라고 나옵니다. 붉은색을 띠는 혼합강물. 자, 그리고 이 십이 절에 보면 정확하게 얘기 나와 있어요. 그 두 보석은 이스라엘 지파들을 상징하는 기념보석이니 에봇의 양쪽 멜빵에 달아라. 아론이 이렇게 그들의 이름을 자기의 두 어깨에 짊어지고 다니면 내가 나의 백성을 늘 기억하겠다. 하나님은 이 두 어, 어깨에 달린 홍옥수, 금테에 금에 얹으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묶어 놓죠. 요것을 하고 다니면 하나님도 어, 너희를 통해 나도 이스라엘을 기억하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 다음에 판결 바지죠. 판결 가슴 바지 아까 말씀드린 여섯 개인데요. 이 열두 개의 보석은 이름이 다 나와 있습니다. 첫째 줄에 홍보석, 황옥, 취녹, 두 번째 줄에 녹주석, 청옥, 백수정, 세 번째 줄에 충신자석, 만호, 자수정, 그 다음에 네 번째 줄에 녹수, 녹주석, 얼룩만호, 벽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저는 보석을 잘 모릅니다. 뭐 광물에 대해서 특별하게 잘 알지 못해요. 뭐 어떤 광물이 뭔지 모르는데 중요한 건 이것들이 다 뭐였다? 보석이었다라는 것이죠. 이 모든 보석들은 그냥 어, 직조된 직물에 넣은 게 아니고요. 금테에 물리게 되어져 있습니다. 금테에 물려져서, 네, 그리고 반, 우리 반지 이렇게 하면 보석을 딱 물려놓잖아요. 그렇게 물려놔서 떨어지지 않도록 했고요. 늘 메고 대제사장이 메고 다녔다. 어, 어떤 이야기에서는 그냥 제사장들도 이 에봇을 입었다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왜 이 에봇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요? 이십일 절에 하나님 하신 말씀 보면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수대로 열둘이 되게 하고 인장반지를 새기듯이 보석마다 각 사람의 이름을 새겨서 이 보석들로 열두 지파를 나타내게 하여라. 분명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각 보석마다 열두 지파의 이름이 새겨지게 된 것이죠. 열두 아들의 이름이 새겨집니다. 이십구 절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이 새겨진 판결 가슴바지를 가슴에 달고 들어가게 하여 이것을 보고 나주가 언제나 이스라엘을 기억하여 기억하게 하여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도록. 그런데 아까 홍, 홍옥수, 호마노라고 했죠. 여기에도 여섯 명의 이름, 여기에도 여섯 명의 이름, 이스라엘 야곱입니다. 야곱의 열두 자녀의 이름을 새겨 넣어서 기억하겠다, 기억하도록 하여라, 기억하게 하여라. 하나님께서는 절대 잊어버리지 않는다라는 부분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 이름도 하나님께서 생명책에 기록하신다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 우리의 이름은 하나님 나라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지게 됩니다. 자, 이때 이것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데요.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영원히 기억하신다.
하나님께서 영원히 기억해 주신다라는 약속이고 또 그것에 대한 확신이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 믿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권세를 물려받는 사람들이 되는, 택함받은 백성이 되는 것이죠. 우리 삶이 이래서 중요합니다. 내가 예수 믿는 게 이래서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안에는 우림과 둠밈이라고 하는 두 가지를 넣으라고 하는데요. 이 두 가지는 육각형 모양의 뭐 주사위 모양으로 생겼다고도 합니다. 이것을 던져서 누가 들어갈 것인가, 누가 대제사장 역할을 할 것인가, 뭐 그런 얘기도 속설도 있다고는 하는데요. 우림과 둠밈의 뜻이 중요합니다. 우림은 빛, 둠밈은 온전함입니다. 자, 빛과 온전함은요, 하나님의 성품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시죠. 두 단어의 첫 자가 우, 우 할 때 이 첫 자, 그 다음에 둠 할 때 첫 자, 이 히브리어 알파벳 첫 자를 이야기하는데 이것이 처음과 나중, 마지막 글자예요. 이 부분을 잘 보면 요한계시록에서 무려 세 번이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이 있고 이사야서 사십일 장 사 절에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이 있어요. 이사야서 사십일 장 사 절에 보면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말, 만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처음 만난 아담도 마지막 주님이 재림하신 그때에 오시는 그분도 나다라고 얘기해 주시죠. 바로 재림주님이신 예수님, 또 하나님이시죠. 그분이 바로 불러내었다라고 얘기하시고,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에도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 나는 알파와 오메가 곧 처음이며 마지막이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 나는 알파며 오메가 곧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시작이며 끝이다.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시작이시고 모든 끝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런 걸 본다면 우리는 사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얼마나 겸손해져야 되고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높여야 되는지를 잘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진짜 우림과 둠밈이란 빛과 온전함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될지를 깨우쳐 주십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신 부분이 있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우리가 세상의 빛으로서 주님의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빛을 드러내며 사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 오실 때를 기다리는 사람으로서, 제가 오늘 어제죠. 어제 음, 큐티 문자 보내드리면서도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믿, 준비하는 믿음의 준비를 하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 바로 그 얘기입니다. 주님은 처음과 끝, 처음과 마지막, 알파와 오메가. 알파와 오메가는요, 헬라어 알파벳 첫 자와 끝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영어 알파벳 A부터 Z 이런 표현인 거죠. 그러니까 오메가가 끝이거든요, 헬라어에. 이런 부분으로 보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처음 창조주이시기도 하고, 하나님은 마지막 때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정산하시는 하나님, 찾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깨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주님의 빛으로 우리의 삶을 채우고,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 삶을 채우고, 주님의 십자가로 우리 삶을 온전하게 붙들어 매어야 한답니다. 이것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에봇에 딸린 겉옷이 있어요. 이것은 한 벌로 같이 연결이 되는데, 이 에봇과 연결된 겉옷도 이 청색으로, 전체 청색으로 만들어지고, 이것은 머리 구멍만 하나 딱 나 있습니다. 이 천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있는데 길게 있으면 머리 구멍만 하나 딱 나서 이렇게 입도록 만들었고, 허리끈을 매서 네, 옷을 입도록 해놨죠. 자, 이렇게 해놓은 그 맨 밑단에 어떻게 하느냐, 어, 여러 가지 색실로, 어, 오늘 뭐 금실, 자주색실, 청실 이렇게 나오잖아요. 홍실, 배실 이런 걸로 어, 모양을 만드는데 석류 모양을 만듭니다. 석류 모양을 만들고 또 금방울 또 만들어요. 그래서 석류 하나, 금방울, 석류 하나, 금방울 이렇게 하죠. 왜 이렇게 할까요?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오늘 본문에 보면 겉옷자락을 돌아가며 금방울 하나, 석류 하나, 또 금방울 하나, 석류 하나를 달아라. 그리하여 아론이 제사를 드릴 때에 이것을 입게 하여라. 주의 앞 성소를 드나들 때에 방울소리가 나면 그가 죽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것으로 사람이 죽는 것과 죽지 않은 것을 판단하는 것이죠. 계속 움직이면 방울소리가 나서 아, 살아있구나, 하나님이 그를 살려주셨구나 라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또 머리에는 관이 있어요. 아까 사진 잠깐 봤죠? 관에는 뭐예요? 관과 연결된 순금패에는요, 여호와께 성결. 오늘 새번역본에서는 주님의 성직자 이렇게 <laughs> 나왔더라고요. 근데 다른 본문들 다 보니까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예, 새겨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늘 주님 앞에 성결한 사람이 돼야 돼요. 그런 의미를 어디에서 보느냐, 이제 속옷에 대해서 볼 수 있어요. 세마포 옷은 어제 말씀드렸지만 깨끗하고 정결함을 상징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순결을 상징해요.
어, 제사장들이 제사장, 제사의 모든 일을 감당할 때 평균적으로 입는 옷은 계속 이 에봇과 청색 옷을 입지 않아요. 겉옷을 입지 않아요. 그냥 세마포 옷만 입고 있어요. 세마포 관을 쓰고 세마포 옷만 입고 있어요. 그리고 속바지가 있죠. 이 길이는 무릎, 아, 저 발목 위까지 올라와요. 그 속바지를 줘서 하체가 보이지 않도록 한다라고 하죠. 하체를 보이지 않게 하는 이유가 사십삼 절에 나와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막에 들어갈 때이나 제단에 가까이 가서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에 그 속바지를 입어야만 하체를 드러낸 죄로 죽지 않을 것이다. 이것은 아론과 그의 후손이 영구히 지켜야 할 규정이다. 아론과 아들들에게 입혀서, 예, 아까 본문에 보면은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라고 그랬고 거룩하게 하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아름다움을 풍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네, 길게 입어서 하체가 보이지 않도록, 하체라는 것은 이제 대퇴부 위로 성기가 보이지 않도록 하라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추함이 드러나지 않고 거룩함으로 감싸여진 모습으로 살 수 있도록 하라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자, 이런 모습으로 볼 때 우리가 이 전체적인 내용의 신약으로 넘어오면 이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거룩한 옷을 입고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현대인의 성경에 보면 여러분은 다 믿음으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세례를 받은 사람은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예수 그리스도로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이죠. 그러면 사도 바울은 이 일이 어떤 것이냐? 우리가 제사장이 거룩한 옷, 영화롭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화롭고 아름다운 옷, 거룩한 옷을 입은 존재들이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에서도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해 육신의 일을 추구하지 마십시오. 제사장들이 이 제사장의 옷을 입고 함부로 생활할 수 있을까요? 함부로 막 자신의 정욕을 위해 육신의 쾌락을 위해 그렇게 나갈 수 있을까요? 그러지 못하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면 우리의 삶은 우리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제 우리의 삶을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남들이 보지 않아도 내가 거룩함을 쫓아가야 돼요. 거룩한 삶을 살아내야 되고 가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너무 중요한 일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제사장의 옷을 입은 것처럼 주 예수의 아름답고 영화롭고 거룩한 옷을 입은 사람들로서 더 이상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돼야지 육신의 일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돼서는 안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됩니다. 이 부분을 공동번역으로 볼게요. 또 다른 의미가 나오더라고요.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온몸을 무장하십시오. 그리고 육체의 정욕을 만족시키려는 생각은 아예 하지 마십시오. <laughs> 네, 아예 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더 이상 내가 내 육신의 만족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사는 삶이 되는 것이죠. 제사장들의 책임이 무엇인가요? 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온전히 이끄는 것. 우리의 삶도 이제 그렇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예수 그리스도로 무장하는 순간 우리는 사탄과 대적하여 이길 수 있는 은혜를 얻게 된 것이고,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육체의 쾌락과 정욕을 위해 사는 삶이 아닌 주님을 위해 사는 삶이 되는 사람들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 잘 기억하고요. 우리가 함께 주님의 놀라운 그 거룩한 옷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로 거룩한 옷을 입고 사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은 이제 달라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달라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달라졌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들떠 사는 사람들이 아닌 오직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화롭고 존귀하고 거룩하고 아름답고 거룩한 옷을 입혀주신 것처럼 그 입혀주신 의미를 우리가 되새기고 세상 가운데 살면서도 우리가 거룩한 옷을 입은 제사장처럼 살게 하시고 주님의 거룩한 나라처럼 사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도와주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을 붙들어 주시고 더 이상 나쁘고 악한 것에 우리의 생각을 빼앗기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생각을 붙들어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의 거룩한 옷 입고 살길 원합니다. 우리의 거룩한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주님과 함께 거룩한 옷을 입고 사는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에 들어가 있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기뻐하시죠.
주의 집에 거하기를 사모하고 주를 항상 찬송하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사랑하시죠.
그대 섬김은 아름다운 찬송, 그대 헌신은 향기로운 기도, 그대가 걷는 땅 어디에서라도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